박하진 씨, 요즘 밀고 있는 유행어가 있다던데.
뭐요?
왜 그러시는 거죠?
뭐요?
오늘의 컨텐츠 <laughs> 오늘의 컨텐츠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아 오늘의 컨텐츠 저희 응암동에 하나밖에 없는 어, 문구점에서 사왔습니다.
문구점.
랜덤 지우개 까기
하나씩 이렇게 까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게 다 안 보이거든요.
자 일단 이렇게 지우개가 있고요.
아, 진짜 재미가.
안녕하세요.
아, 두 분은 몇 살이시죠?
12살입니다.
저는 15살입니다.
아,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신곡초등학교 5학년 3반 26번 정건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동원초등학교 6학년 1반 21번 박하진입니다.
아 15살이면서요. 15 아 15살인데 6학년이군요.
꿀었습니다. 네, 네, 꿀었습니다.
그렇군요. 음, 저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얘를 까볼게요. 얍! 오!
강아지네요.
한번 보여주세요.
오, 강아지가 너무 귀엽다.
아, 보여주세요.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요.
어, 잠깐만, 이거 내기 한번 가시죠.
빨리 뜯을래요.
아, 킹받아.
아, 나무가 나무가 나왔어요.
아, 나무가 나왔네요. 네, 이렇게 캐릭터들을 모두 뽑아봤는데요. 강아지, 그리고 곰, 고양이, 나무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동물 친구들이 이렇게 살게 되었습니다.
네.
왕.
약간 여기도 캐릭터가 있네요. 이게 정건아, 그리고 김선민, 이게 이게 고진호, 그리고 박하진 이렇게.
어. 오.
음.
네, 왜.
어 죄송합니다. 날려버렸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칭따오예요. 이 조합이 오래가길 바란다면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 100만 넘으면 이 조합이 이제 오래 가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알아서 하시고요. 알아서 하시고요. 다음 컨텐츠에서 만나 뵙도록 해요.
네.
안녕.
생패 나는 너의 전철수 윤석열
안철수와 이재명
이재명도 껴줘 껴줘
뽑아 뽑아 이재명 좋아요.
끼워줘 껴줘 송민석은요 나는 싫어해요 아니라고 하면 무조건 상가요 나는 검수완박을
재난지원금 국민의힘 날라가요. 박지현 좋아요.
정치외교학과 학생들이 카페에서 노래를 즐기는 법.
너무 싫어해요
나는 검수완박 민주당이 예.
나도 껴주세요 민주당이 더 싫어요 윤석열도 싫어해요 김창전이 김건희는 너무 예쁘시요
국민의힘이 더 좋아요. 어, 어, 어. 윤석열이 더 좋아요. 한동훈과 박하진 너무 닮아서 놀랐어요.
에이 둘이 너무 닮아서 행복해요 홍준표는 뭐하고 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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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덕수는 고고고고 김선민의 냉상 이재명의 대장동 같아요 언제까지 해결될지 몰라요 어어어.
예. 한덕수도 있고요. 어, 어, 어. 그리고 이제 추경해야 돼요. 다 민생상 문제야요. 먼저 일찍 가버렸어요. 어, 어, 어.
자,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저희는 지금 교보랜드 가고 있죠.
저희는 저기를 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뒤돌아보세요. 어디로 간다고요?
교보랜드.
저는 교보문고에 왔습니다. 와.
뚜뚜 지금 영상 끝난 지 1분도 안 됐어. 3건
다수.
다수 3건.
3 3건 다수입니다.
다수.
3건 3건 다수로 가시죠.
자, 저희가 드디어 왔습니다. 저희의 컨텐츠를 소개시켜 드리죠.
뽕뽕뽕 좀비.
저희는 지금부터 동화책을 각자 고를 거고요. 그래서 그 동화책을 구현할 겁니다.
저가 고른 책은 뿜빠뿜빠 노래하는 자동차. 왜 이 책을 골랐냐면요. 김선민 씨가 어쨌거나 그 독자이기 때문에 청자의 조금 이미지를 조금 잘 생각을 해봐가지고 가장 비슷한 이미지로.
음, 어, 그냥 김선민 씨가 여기 계시네요.
그래서 이 그죠 여기 김선민 씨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꼭 주저할 주저할 필요 없이 김선민, 고진호, 여기 뭐 정건아, 박하진, 여기 뭐 김태형 이렇게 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거를 골라봤고요.
예. 여기 김선민, 여기 뭐 송민석, 여기 뭐 고진호, 여기 뭐 여기 뭐 김태형, 귀여운 분들이 또 계시네. 네.
뭐 읽어 읽어드릴까요? 김태형은 도, 박하진은 레, 송민석은 미,
고진호는 바,
정건아는 솔, 라.
김선민은
김선민과 친구들은 다 함께 노래 연습을 했어요. 솔, 도, 미, 파, 미, 레. 솔, 도, 미, 파, 미, 레. 도레, 미, 파, 솔, 시, 도, 시, 도, 시.
이게 너무 맛있어
오늘대로 신나죠? 컨텐츠 뽑혀가지고.
재밌네요. 예, 재밌습니다.
보이지 않나요?
아, 또 괜히 좀 속으로는 신나 보였고 이렇게 또 안 신나는 척.
요 윤기 있는 초코층과 쫀득한 초코 크림이 있는 초코 케이크입니다.
뮤 뮤.
아이 귀여워.
저희의 이 기미상궁은 두 명인데요.
뮤 뮤.
일단 한번 드셔보시죠.
아 이거 먹 먹어봐도 되나요?
네.
그럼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먹여드릴게요, 박하진 씨.
음, 진짜 촉촉하고 부드러우면서 진해요.
음.
근데 그 진함이 과하지 않아요. 근데 되게 촉촉해가지고 식감도 너무 좋아.
음.
저 초콜릿 별로 안 좋아하는데 과연?
아 이거 레전드. 딱 제가 표현한 그 맛이죠.
음. 음, 맛있다. 저는 오늘 쩔친 정건아의 파우치를 털어볼 건데요. 이야.
방해를 드릴게요.
일단 ASMR 해보겠습니다.
이거 맞아요? 이거 ASMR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정건아의 파우치를 털어보겠습니다.
어 이거 창모인가요? 창모? 아 시카고네요.
시카고.
네.
그래 서로 그총 그총을 뺏으려 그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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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서로 그총을 뺏으려 했네.
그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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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려 했네.
시카 이해할 만해
이해할 만해 아주 완벽히 이해할 만해 당연할 만해 그럴 수밖에.
자신의 방어를 분. 자, 이 파우치는 이 두 칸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어, 그 핵심이죠.
고흐의 그림의 그림이 있네요.
오.
정건아 씨가 예술적 감각이 아주 뛰어나세요. 고흐를 좋아하세요.
어. 어.
네, 이거는 안경 닦개가 아닙니다.
어, 예술이죠.
그쵸?
아트. 그리고 이제 저희의 이제 고정 멤버들 네 분이 이렇게 있죠.
네. 이렇게.
어, 세 분이 이렇게 있네요.
짜자잔.
오, 버즈 라이트이어가 있네요.
버즈를 버즈 케이스 끼웠다. 아 이것은
어, 정건아의 지갑이네요.
짜자자자잔. 국민 카드가 있고요.
네.
우리 카드가 있고요. 과연 정건아의 민증은 어떨지.
똑같아요.
짜자자자잔. 어? 어 뭐야?
훈훈하네요.
저 어, 정건아 씨의 한자.
정건아 훈훈 시절인가요?
이게 무슨 뜻이죠?
건강한 건 잼민이야.
네.
어.
건강한 잼민이.
마지막.
마지막.
이해할 만해. 어, 근데 너무 재미가.